NCT 드림, NCT 드림, 인기 보이그룹, 미국 전역에서 펼쳐지고 있는 이천이십삼 아이하트라디오 징글볼 투어, 이하 이천이십삼 징글볼 투어에 합류합니다. 소속사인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에 따르면 NCT 드림은 오는 십 일 보스턴 티디 가든, 십일 일 워싱턴 디씨 캐피털 원 아레나, 십사 일 애틀랜타 스테이트 팜 아레나 등 세계 도시 무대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삼 징글볼 투어는 지난 십일월 이십육 일 현지 시간 플로리다에서 투어의 막을 열었습니다. 징글볼 투어는 미국 최대 미디어 그룹 아이하트미디어가 주최하며 연말마다 미국 주요 도시를 돌며 열리는 대규모 음악 페스티벌입니다. 이번 공연에서 NCT 드림은 다양한 히트곡 무대를 선보일 예정이며 청량하면서도 개성 넘치는 음악과 특별한 퍼포먼스, 긍정적인 에너지가 어우러진 공연으로 현지 팬들을 매료시킬 계획입니다. NCT 드림은 이미 지난해 사월에 엘에이, 뉴어크, 시카고 등 미국 일곱 개 도시에서 첫 북미 투어를 성공적으로 개최한 바 있습니다. 한편 NCT 드림은 지난해 십이월에 발표한 캔디로 이천이십삼 년에도 열풍을 이어가며 정규 삼 집 앨범 ISTJ, 아이에스티제이로 사백삼십이만 장 이상의 음반 판매고를 기록하고 각종 음악 차트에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